Halo, saya 강쌤. 안녕하세요. 저는 강쌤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인도네시아어로 된 명언을 함께 번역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 함께 보실까요? Semakin kamu menyukai dirimu, semakin sedikit kamu seperti orang lain. Itulah yang membuat kamu unik. 월트 디즈니. 예, 월트 디즈니가 한 말이에요. 자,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Semakin, 점점 더 라는 의미예요. Kamu, 당신, menyukai, 누구누구를 좋아하다 이건데 dirimu가 나왔죠. Diri는 자신이라는 뜻이고 mu는 너, 당신이죠. 그러니까 당신 자신. 자, 너는 점점 더 당신 자신을 좋아할수록 semakin, 점점 더 sedikit, sedikit은 작다라는 뜻이에요. 적다, 작다 이런 뜻이고 kamu seperti orang lain, 다른 사람과 같은 너가 적어집니다. 점점 다른 사람과는 다른 사람이 될 거란 얘기겠죠? 네. Itulah, 그것은 바로 yang membuat, 만드는 것입니다. 뭘? Kamu, 당신을. 어떻게? Unik, 당신을 unique하게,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읽어드리고 한국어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Semakin kamu menyukai dirimu, semakin sedikit kamu seperti orang lain. Itulah yang membuat kamu unik. 당신이 자신을 점점 더 좋아할수록 당신은 다른 사람과 같은 부분이 줄어듭니다. 그것은 바로 당신을 특별하게 만듭니다. 이상 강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erima kasih.